예수를 본받아 이백육십팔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사 절이며 제목은 과부의 두 렙돈입니다. 화요일 오후 성전의 이방인의 뜰에서 가르치기를 마치고 예수님은 여인의 뜰로 들어가셔서 뜰 맞은편에 설치된 헌금함을 마주보고 앉아 예배자들이 헌금하는 것을 눈여겨보셨습니다. 이 내용은 사람들의 헌금 생활에 대해서 예수님은 관심을 갖고 있음을 보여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결코 십일조나 헌물을 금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어떤 태도와 자세로 드리는 것이 합당한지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헌금 제도는 내 모든 소유가 주님이 주신 것들임을 인정하고 헌금을 통해 내 마음의 이기심을 제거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부자들이 많은 헌금을 헌금함에 넣던 중에 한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 것을 예수님은 주의 깊이 보았습니다. 렙돈은 유대 동전 가운데 가장 적은 단위였습니다. 두 렙돈은 로마 동전 한 고드란트에 해당되었는데 노동자의 하루 품삯인 한 데나리온의 육십사분의 일에 해당되는 적은 금액이었습니다. 그 여인의 적은 금액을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헌금함에 많이 넣는 부자들은 여러 사람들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예수님은 헌금을 드리는 것에 대해서 전혀 다른 평가를 제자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제자들은 부자들이 그 가난한 과부보다 더 많이 넣는 것을 보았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그 과부가 더 많이 넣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이 말씀했습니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부자들에게 두 렙돈은 아무것도 아니었지만 소득이 없는 가난한 과부에게 두 렙돈은 결코 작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헌금을 하고 나면 당장 내일 한 조각 빵을 살 수 없는 어려운 형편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었기에 그 여인은 남은 것을 기꺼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헌금하는 사람의 경제 상태를 아시며 그들이 얼마나 헌신하신지를 아시는 분입니다. 비록 사람들에게 내가 얼마나 드렸는지 자랑하지 않고 드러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분명히 아시는 분입니다. 사람들은 양이나 수를 보지만 하나님은 드리는 사람의 마음을 보시는 분입니다. 얼마나 드렸는가 보다 어떤 태도와 마음으로 드렸는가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정직한 헌금입니다. 나는 어떤 마음과 어떤 믿음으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지요.